팔월 셋째 주 청송 뉴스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청송군이 지역균형 발전과 지방자치단체 역량 제고를 위해 한국지방자치학회와 한국일보가 공동으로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도 전국 지방자치단체 평가에서 이천십구 년에 이어 농어촌 기초자치단체 부문에서 종합 이 위, 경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지방자치단체 평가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재정역량 분야에서 여든두 개 군단위 지자체 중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지방자치단체 재정분석 결과 최우수 자치단체로 선정된 바 있고 이천십구 년부터 예산 대비 채무 비율 제로를 달성하여 지금껏 이어져 오고 있으며 태풍 피해 복구비 등 특별교부세와 국도비 확보를 위한 각고의 노력이 큰 견인차 역할을 하였습니다. 또한 청송군은 현장 중심의 소통행정을 통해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군정을 펼치는 데 중점을 두어 행정서비스 분야에서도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청송군 관계자는 항상 국민을 위해 국민과 함께한다는 마음으로 군정을 펼치고 있으며 작지만 강한 청송을 위해 오백여 공직자와 최선을 다하겠다며 소감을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청송군이 다양한 사업으로 밝고 깨끗한 도시 환경을 만들어가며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우선 청송읍 용전천 주변의 아름다운 경관 조명들이 어두운 청송의 밤을 환하게 밝히면서 주민들과 관광객들을 불러 모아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지역 치안 유지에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군은 청송읍 소재지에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전신주와 통신주를 지중화해 전선 없는 깨끗한 거리로 만들 계획입니다. 올해 연말까지 청송읍 중앙로 구간 사업을 마무리하고 내년에는 청송읍 금월로 구간까지 준공을 완료하면 안전한 보행 환경 및 도시미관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간판 개선 사업도 청송의 아름다운 거리 환경 조성에 큰 보탬을 주고 있습니다. 군은 무분별하게 난립한 옥외 간판을 정비하여 쾌적하고 깨끗한 도시미관을 만들기 위해 청송읍 간판 개선 사업을 이미 완료하였으며 올 연말까지 진보면 간판 개선 사업도 완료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청송군은 올해 국지성 집중호우와 태풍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릴 것에 대비하여 지난 팔월 십육일부터 재해 취약지역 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청송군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지역 내 자연재해 위험개선지구 이십이 개소, 산사태 위험지구 오십칠 개소, 침수 고립 등 재해 우려지역 이십일 개소, 급경사지 육 개소 등 재해 취약지역을 중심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있으며 이번 점검을 통하여 하천의 유수지장목 및 산사태 급경사지 낙석 등을 제거하고 인명피해 우려지역, 방송 홍보 장비 점검, 응급 복구 장비 점검 등 태풍 피해 예방에 철저를 기할 방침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청송군은 안전하고 명확한 도로 안내를 위해 팔월 십칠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기존의 지점 안내 표지판에서 도로명 안내 표지판으로 정비를 실시합니다. 도로명 안내 표지판 정비는 도로명 주소법에 근거해 기존의 도로 표지판을 새 주소에 따른 도로명 안내 방식으로 교체하는 사업으로 도로의 명칭과 방향을 명확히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군은 이 기간 동안 관내에 설치된 표지판 중 지명 변경, 노선 오류, 영문 표기 오류 및 낡고 훼손된 도로 표지판 등을 우선 정비할 계획이며 이는 도로 경관 및 관광 이미지 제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청송 뉴스를 마칩니다.